네, 제가 누굽니까? 독립군 의병대장 문석봉의 자손입니다. 일본에 질 수 없다는 마음이 강하지요. 물론 일본 마츠바이 지로 선생이나 노무라 선생, 사업적으로 굉장히 친하고 도와주는 분들은 있지만 나는 어쩔 수 없이 한국 사람입니다. 일본은 이겨야겠다. 일본 칼보다 더 좋은 칼을 만들어서 미국에 수출해서 이겨야 되겠다. 그러나 이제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고 하는데 와신 상담해서 우리가 훨씬 더 좋은 칼을 만들어서 미국에 수출을 해서 일본보다 더 나은 칼, 야, 한국 칼이 일본보다 낫구나 하는 걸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무리한 테스트를 하겠습니다. 여기에 자, 우리가 대충 대나무 한 개 베는데 세 개 이거 안 베봤어요. 묶어 세 개 한번 베보고, 그 다음에 일본 다다미가 안 베졌는데 굉장히 강해요. 그래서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집단 베기 하면 요거 경도가 요거 하나 정도입니다. 두 개를 일본 사람들 쓰죠. 일본 사람들 두 개 정도 같이 우리 손창희 사장이 준비해 왔는데 지금 담근 지 2시간도 안 됐어요. 굉장히 질겨요. 저는 일본보다 더 강하게 세 개를 묶어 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요걸 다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!
서!
대나무.
밑에는 묶은 게 떨어져 버렸네요. 서!
이건 바닥에. 여기, 여기다.
에잇! 여!
이거 위에.
에잇! 여!
맞아.
에잇!
아니야, 이거 남아.
자, 우리는 지금 아껴 베기 위해서 이 배면을 다시 베는데 일본에서는 이것은 감점 요소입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는 반드시 배면을 지나가서 베도록 해야 됩니다.
아, 맞네, 이거. 아니야, 저거. 이거. 다 찾았다.
하면
근데 위에가 없.
없습니다. 다가가서 좌 내려 베고 우올려 베고 좌올려 베고 수평. 내가 요번에 수평 베기 했는데 일본 칼은 안 베집니다. 수평 베기 했는데 맞고 자빠져 버려요. 그래가지고 실패했는데 폴츠. 근데 수평 베기 한국 칼 잘 됩니다. 진짜. 한국 칼. 이게 바로 한국 칼입니다. 한국 칼의 위력. 로스앤젤레스. I expect Los Angeles.
Next year, we have to go to Los Angeles. 이건 이제 2개짜리죠. 이건 3개짜리입니다. 최고 강한 거죠. 이 정도면 일본 다다미보다 뭐 약하진 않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
에잇! 야! 에잇! 야! 에잇! 자, 이렇게 마지막 베기가 수평이 딱 돼야 되는데, 그 손사장이 벤 것보다 좀 못했네요. 좀 아쉽긴 합니다. 손사장이 오늘 잘 뱄어요. 위너입니다. 손사장 위너입니다. 이렇게 베야 되는데, 일단 뭐 일본 칼보다는 훨씬 잘 베진다는 것을.